어머니 뭐 하시게요?
청국장 끓이게요.
청국장!
예.
아, 청국장 좋죠. 어? 누가 오셨는데?
누가요? 응? 누가? 이 밤에? 어? 여자분이신데?
어? 누구야?
선민! 우리 딸이요.
아, 따님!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아유, 이렇게, 아이고.
어이구. <laughs> 아, 아이고, 어서 와요, 어서 와요.
아이고, 오느라고 혼났네. 아이고.
아니, 이 시간에 어떻게 왔어요?
일 끝나고 왔어요.
일 끝나고?
<laughs> 네.
아, 이거 날도 깜깜한데.
아, 괜찮아요. 이거 후레쉬 켜고 오면 돼요.
가방 내려놔, 가방 내려놔.
아, 네네.
아니, 저기 뭐야, 빈손으로 왔어?
네? 아, 저는 계좌로. <laughs>
계좌로 <laughs> 잘 싸줘요.
네.
<laughs> 들고 오기가 힘드니까 지가 맨날 엄마가 먹고 싶은 거 사 먹으라고.
아, 그게 최고죠. 그렇지. 아, 근데 이 먼 길을 이렇게 왔네, 엄마 보러.
이제 곧 있으면 어버이날이라서.
아, 그래서.
네. 네.
아, 효녀네요, 효녀.
<laughs> 편해요.
아니, 마침 잘 됐네. 우리 이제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 식사 전이죠.
아, 네, 아직 안 먹었어요.
아, 잘 됐다. 같이 먹으면 되겠다.
네.
같이 먹으면 되겠네.